성광TV 야! 땅땅땅땅. 하나, 둘.
1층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성광TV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
안녕하세요.
진짜로? 다 찍었어? 계속.
아니, 브이로그 찍는 날이어가지고.
알아, 봤어. 그러면 안 되지.
아니, 잘릴게. 안녕하세요. 냠냠. 오늘도 출근을 했어요. 달이 빙 출근을 했어요.
삼각TV 꼭 뭐였지? 까먹었다.
민정이 I love you. 형주 제로투 let's go. 땅 땅 땅 땅 땅. 좋아요. 한마디.
파이팅!
팔 먼저. 하나 둘 시작. 하나 둘. 이러도 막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막어? 다 맞지? 좋아서 어깨 잡는 거 1. 팔 구부리세요. 손 피는 거 2. 유리팀 파이팅! 시작! 야, 우리 애기 어떡해? 우리 애기! 성광TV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
컷 해야지.
바퀴수 세세요. 뒤에 붙어. 오케이? 한 번 더. 팔을 네가 더 쳐봐 이번에. 뒤에 옆으로. 팔! 팔이 왜 거꾸로 차! 다시. 착지 잘해. 아니, 조금 아까봐 힘 뺀 거야. 너 혼자 해보라고. 잘 가고.
Give it to me like.
네, 커브 들어갑니다. 꼭 잡으세요. 네, 부드럽죠? 아, 웃지 마세요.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고 집 가서 야! 조용히 해. 집 가서 따뜻한 물로 잘 씻고
야, 카메라 끄지 마. 야, 본심을 보여줘야 돼.
사범님이나 씻세요.
카메라 절대 끄지 마.
원래 이런 말 안 했는데.
저요 10시 전에 취침할 수 있도록 약속.
깨기 약속 깨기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
야, 동민이는 일단 그
여기 안 나오게, 안 나오게. 찍는 날이어가지고. 시간은 네, 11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의 하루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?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